말투 이제 변하나?
이미 켰음. 안 변해도 될 듯. <laughs> 말투 변환. <laughs> 미쳤냐고.
뭐 먹지?
이제 뭐 먹을까?
강된장 쌈밥 아니면 이거 두 개.
너 창원에서 왔지?
<laughs> 이거 두 개 시키고 제철 국수 이거 약간 빨간 거 아니면 이거 뭐 할까?
<laughs> 그것도 맛있겠다. 그치? 어떡해. 아무거나. 언니 땡기는 거 해봐. 난 다 좋아하니까. 제이님?
아, 이건 좀 궁금하고 이건 조금 지금 빨간색.
그냥 예상이 되고.
아, 그럼 이거 먹자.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래. 이동.
맛있겠다.
완전, 이거 뭐야? 계란이야?
약간 그, 그런 거 같은데.
우와. 수란같이.
이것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바로 한양의 음식이란다.
엄마야. 창원에는 이런 거 없다 아닙니까?
진짜 맛있겠다. 또 이거 우리 입맛이잖아. 쌈, 쌈, 쌈.
이걸 이제 밑에 또 싹 해가지고.
그러니까 호박잎, 호박잎 쌈.
정말? 아니, 이거 먹어봤지?
그때보다 더 맛있다.
나랑 같이 먹어서?
진짜 못 산다, 내가. 괜찮아.
응.
다행이다.
약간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
우와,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입이 크거든요.
맛있어. 맛있지? 그럼 무조건 시켜야 돼.
방어라고?
이 뭔데 이거? 누룽지가.
감자 아닙니까?
엄마, 이거 너무, 이거 어떻게 먹는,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이제 팍 터트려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찍어 먹으라는 거야?
날씨가 좋네, 얘.
날씨 좋고 평일에 서울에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니, 진짜 오늘 구름 봐봐.
너무 좋은데? 아니요? 취향 원하시는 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
어머, 너무 시원한데? 아까 내 남자한테. 네. 뭐 먹을래? 이거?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지금 안 먹어.
지금 안 먹을래? 네, 그러면
오트밀크 덜 달기는 해드릴게요.
네네네.
네, 12,600원입니다.
네.
신기하다.
이봐, 녹시피 얘기하니까 다 알잖아.
쿠폰 찍어드릴까요?
아, 네. 언젠간 오겠지?
가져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이게 바로 녹시피다, 녹시피.
밀크하고 덜
블로그와 함께 다니면 블로그래, 블로거. 세팅을 해주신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짠!
짠! 음!
음?
야, 진짜 맛있는데? 다시 해줘. 어머, 귀여운 거 다 모였어.
사이즈야. 근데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립스틱 가방.
야, 너무 귀엽다. 어머, 완전 내 스타일인데?
근데 이거 크로스 하면 되겠다. 근데 이거 약간 핑크 색깔 있으면 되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와, 이건 뭐지? 아, 이거 아까 걔다. 어.
키가 뭔가 어두워.
귀여워.
이렇게 크로스 매니가 귀엽다.
그니까. 뭔가 지금 립스틱 딱 들어가는 사이즈.
이거 너무 귀여운데. 너무 무겁다. 맞지? 나 이거 사고 싶었던 건데 여기 있네. 어. 예쁘다.
이거 완전 언니 스타일 아니야?
귀엽다. 가격은 내 스타일 아닌 거 아니야? 모르겠다. 몇천만 원 할 것 같은데. 응?
아,
35,000원이면 사겠는데.
호랭이가
진짜 뭔가 귀엽다, 근데.
이렇게 다니면 정말 귀여울까요?
아, 되게 예쁘다. 언니 쓰는 거 있어?
어, 나 이거랑
어, 나도 이거. 그, 핸드크림.
이거 작은 저런 인더스트리.
진짜 다 논픽션 다 한 명씩 가지고 있네.
근데 이렇게 해줄 건데 이렇게 나는.
응.
이렇게 해줄. 이게 너무 이 그거 아니야?
아, 너무 예쁘다. 이거 그거잖아.
샴푸도 있다.
이번에 나온 거.
샴푸도 있었어?
여행용. 몰라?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트레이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거 나 있음 집에.
뭐?
선물 받았어.
너무 귀엽다.
진짜 예쁘지? 콜라보로 해서 만들었더라. 응. 벌써 씻었어? 뭐 했는데? 아,
안녕.
다 씻고 왔네요, 제가.
네.
기사가 늦었네요.
씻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너무 예쁘다.
그니까.
그림자까지.
와, 역시 햇빛.
어디 가야 합니까?
아, 진짜 어디 가지? 시간이 있으니까 또 갈 데가 없노.
맥코이.
으뜨, 으뜨.
라미. 맥코이 침 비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있는데?
이렇게.
난 레모네이드.
실한가?
지금 밥 시간이어가지고 다 나갔나 봐. 내가 널 위해 빌렸어. 나 거기 혼자 앉아.
알았어. 나 그거 같아?
어, 너 누구 기다리는 애 같아.
아니, 나 서울 혼자 홀커하는 숙녀서.
와, 그냥 오늘은 진짜 촬영 못한다. 그냥 집에 가야겠다 이 생각하고 갑자기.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의 마지막 코스가 될 것 같네요.
안 돼요. 그냥 들어가면 됩니까?
들어가 봅시다.
처음 보는데?
하나 사서 가렴.
결혼하면 사야지. 저렇게 한 번도 살 수 없었던 건데. 근데 이거 너무 가볍다.
가벼운 게 진짜 좋은데. 어머, 대박. 나 이거 갖고 싶어서 이거 판매자한테 문의했었는데.
이거? 이거 가죽이야?
어. 이게 가죽 모양의
아,
그 뭐지? 그릇 컵이야, 진짜.
대박.
엄청 예쁘지 않아? 근데 그때 그 작가님이 이거 아직 판매 안 한다고 이제 판매하게 되면 알려준다고 그러더라고.
내 스타일인데?
너무 예쁘다.
진짜 가볍다.
손에 완전 깨지겠다. 괜찮네요. 귀엽다.
소주 여기 마시면 너무 기분 좋겠는데?
음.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그러니까 티코스터 진짜 귀엽다.
파는 건가? 파는 거네?
3만 원?
어머.
내가 못이 잘라가지고 <laughs> 하나 만들어줄게.
아, 근데 약간 집들이 갈 때 맞지? 이런 거 사가 너무 예쁘게 해놨다, 엄청.
진짜 되게 멋있다. 음.
근데 이거는 너무 좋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니까 이게 정형화된 그런 느낌이 아니야. 엄마야. 진짜 왜 이렇게 가벼워?
진짜 가볍지?
만두가 뭐 먹을래?
찌네.
뭐 먹지?
소리 만두가 맛있다고 했지.
우리 일단 두 개 시켜 먹고 또 시켜 먹을까?
음,
운이 땡초 좋아하지 않아?
한이 맵지 아니야?
아니, 괜찮음. 좋아하는데 매워서 그래. 아니, 분위기가 되게 좋다. 그치? 아마추어 같이. 바카스인 줄.
아,
왜? 야, 뭔가 스댕에 있으니까 이거 뭐라고?
3분 모래시계.
3분 찌개는 거래?
그러면 더 쫄깃하고 혀가 그리고 이걸 먹으면
3분. 아하. 야무지게 잘 들었노?
잘 안 들려. 잘 안 들려서 맞는지 모르겠지만
또 세팅하는 그녀. 음식 나오자마자 먹었다가 나연이한테 맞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뭐 이렇게 하는 거겠죠?
직접 만든 폰즈 소스랍니다.
휴면식, 네, 휴면식, 휴면식, 실패.
<laughs>
이거는
아, 깍두기.
깍두기 넣어놓을까요?
또 요런 거 좋아하잖아. 짭짤이.
이런 거 난리 나죠. 입에 맞았다가 저 통은 이제 비워줘야죠.
그러니까 나중에 걷어내는 거 아니야?
다 만들었습니다.
운이 사진 찍는 동안 3분 되겠다. 온다고 고생했고 건강하자. <laughs>
새우가 혀를 달래줄 것 같나요? 치즈가 혀를 달래줄 것 같나요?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먼저 뭘 드시고 싶으세요?
우리 아까 새우전 먹었으니까 그러면은 치즈 만두 먹을까?
음, 맛있어.
맛있어.
물품을 꼭 찾아가 주십시오. 문틈에 물품이 끼었을 경우.
마지막으로 나한테 한마디 해봐.
한이야, 잘 있어. 나 없는 이 회색 도시 서울에 잘 있어. 여기는 스타벅스.
잘 가.
안녕, 잘 있어.
안녕. <laughs> 뭐야? 뭔데?
아, 이거 아니다.
LA가. <laughs> 뭔데?
아이브.
아, 러브 다이브. 가버려. 가버려. 가버리라고. 빨리 맛있어.
시간 내줘서.
고마워.
나 또 올게. 내 친구 운이 최고.